안녕하세요, 형님.
하이범.
오늘은 우리 헬린이들을 위한 등운동 루틴 하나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이것도 구독자 요청이기 때문에 바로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헬스 초보, 뭐 헬스 초보도 아니든 원리는 똑같아요.
네.
하지만 헬스 초보들이 꼭 해야 되는, 하면 좋을 루틴을 제가 등운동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등운동이라고 하면은 넓이, 두께, 위, 아래 이걸 다 신경 써서 루틴을 잡아야 되거든요.
네.
근데 초보자 같은 경우는 어깨를 쓸 줄 어깨가 유연하지 못해요.
네.
확실히 쓸 줄을 몰라. 그래서 첫 번째 운동으로 이 로프로, 로프 풀다운이라고 해야 되나?
네. 케이블 풀다운?
케이블 풀다운을 먼저 진행을 해주세요. 이거 어떻게 하냐면 일단 쭉 뻗어. 이게 이걸 로프로 한 다음에 이걸 잡아. 그럼 뒤로 나와서 일단 팔을 쭉 뻗어서 어깨를 늘려줘야 돼. 이제 초보자분들은 어깨를 늘리는 훈련을 좀 많이 해야 돼요. 10명은 다 말려 있어요. 그러니까 어깨가 뽑아지질 않거든요. 어깨가 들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아무리 운동해도 내가 힘을 받지를 못하는 거야. 운동을 나는 왜 힘이 안 받지? 이런단 말이야. 특히 등 운동할 때. 그래서 쭉 이렇게 늘려주고 또 등을 활성화 시켜야 되니까 당기면서 배로 이렇게 당겨주고 늘려주고 당기면서 당겨주고 이 자세예요. 이거를 처음에 해서 워밍업도 하고 광배 전체, 등 전체에 힘도 받고 이걸 좀 해야 되거든요. 이제 등 운동은 처음에 위에서 당기는 운동, 앞에서 당기는 운동, 광배 운동, 앞에서 당길 때 안쪽을 힘을 받을 수 있는 운동, 이렇게 구성을 해야 돼. 그래서 첫 번째 운동은 이걸 하세요. 기마자세, 고관절 깊게 집어넣고 쭉 뻗고 한 45도 상체 굽히고 발바닥 접지 당기면서 상체 들면서 배꼽 쪽으로 당겨줘. 배꼽 아니면 명치 쪽도 괜찮아. 명치에서 배꼽 사이 배로 당겨줘. 근데 이걸 당기면서 보통 이렇게 당겨버리면 사람들이 당기면서 이렇게 돼버릴 수도 있어. 그러니까 당기면서 이거를 손을 이렇게 뒤로 아래로 손바닥이 하늘로 보게 하면서 이렇게 당겨줘야 돼요. 보통 초보자들은 잘 감을 모르니까 이렇게 당겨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등 위쪽만 힘이 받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풀어줘야 돼. 살짝 들어주면서 당기고 쭉 상체 숙이면서 쭉 늘려주고 어깨를. 1, 2, 3. 오케이. 이렇게 해서 3세트 진행해 주십시오.
3세트.
체육관에 가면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위에서 당기는 운동은 lat pulldown일 거예요. 그래서 lat pulldown을 그냥 이렇게 바로 된 걸로 잡고, 이거 상세한 설명은 내 그 등운동 카테고리에 보면 있거든요.
정말 많아요. 제가. 네. 네.
그거 보고 따라 하시고 간단히만 넘어갈게요. 두 번째 운동 잡고 당겨, 당겨. 이거 할 때는 초보자들은 다른 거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가슴만 활짝 펴. 당길 때 가슴만 활짝 펴. 가슴만 활짝 펴. 오히려 살짝 뒤로 누워준다고 생각하고 하는 게 좋아. 왜냐면 이게 초보자분들 잘못 아래로 당기면서 이렇게 된단 말이야.
네, 누우세요, 팔로.
초보자 아닌 사람들도 이렇게 많이 해. 그러니까 일단 기본 힘이 등이 받으려면 당기면서 그냥 가슴을 핀다고 생각하고 쭉쭉 당겨줘야 돼. 너무 이렇게 꼿꼿이 세운 상태에서 당기면 등이 힘 안 받아요. 살짝 뒤로, 살짝이라도 조금 뒤로 눕는다 생각하고 쭉쭉 가슴을 펴줘야 돼. 이렇게. 위로 갈 때는 쭉 어깨도 쭉 펴주세요. 이것도 훈련이야. 쭉 피는 것도 쭉 피고 당길 때 튀기지만 마. 왜냐하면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쭉 늘려놨을 때 처음부터 당기기 시작해서 쭉, 쭉 이렇게 해서 초보자분들 12개까지 올라가야 돼. 1세트 때 20개, 2세트 때 15개, 3세트 때 12개 이렇게까지만 가.
네.
요령이 없으니까 다쳐요. 오늘 네 가지를 할 거예요.
네.
위에서 당기는 운동을 했으면 앞에서 당기는 운동을 하나 해줘야 돼. 그래서 프리 웨이트를 하나 넣어줘야 돼. 그래야지 내가 중심을 잡고 균형근 이런 게 발달을 한단 말이야. 네. 따라와 보세요. 상체를 숙이고 이걸 할 건데, 이게 이제 상체를 숙이고 앞에서 등 뒤로 당기는 운동인 거야, 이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등 전체를 먹인다고 생각하고 해야 돼. 그래서 덤벨을 들고 허리만 펴져 있으면 돼요. 이 상태에서 쭉, 쭉, 쭉 당기는 연습을 해야 돼. 이거는 바벨보다 자세를 더 잡기 쉬우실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연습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걸로 실질적으로 좋아요. 저도 하니까 허리를 딱 숙이잖아. 당길 때 가슴 너무 들면 안 돼. 이 연습을 하면 안 돼. 앞에서 당길 때는. 딱 그냥 척추를 일자로 만들고 고개를 살짝 눈이 앞으로 보게. 이렇게 자세를 어느 정도 잡아대면 거울을 딱 거의 다 숙이고 거울을 앞으로 봤을 때 겨우 앞이 보일 정도 내가. 이 정도로만 일반인들을 잡고 그대로 이 이상 올리면 안 돼. 그대로 당겨줘야 돼. 그대로 끝까지. 최대한 당길 수 있을 때까지 당겨야 돼. 이 팔꿈치를 몸 뒤로 많이 보낼수록 등 근육을 많이 쓰는 겁니다. 허리를, 가슴을 들어서 제끼는 게 아니야. 보통 그렇게 실수를 하니까. 딱 숙여놓고 땅을 보고 있어도 돼요. 그냥 당겨.
그냥 여기서 이게 아니라 몸은 딱 고정시켜 놓고 짝짝 당겨. 짝짝 당겨. 이래야 우리 견갑골 안에까지 운동이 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운동을 세 번째로 가는 거예요.
세 번째로요.
3세트에서 3세트 기본. 근데 제가 지금 3세트 말씀드린 거는 기본 말한 거고, 내가 4세트 하고 싶다 그러면 4세트 해도 돼. 이거 같은 경우도 10개에서 20개 사이. 세 가지 끝났잖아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또 가장 체육관에 <laughs> 가장 많이 하는 시티드 로우예요. 시티드 로우. 보통 이렇게 그립이 꽂아져 있을 거예요. 그대로 그냥 하세요. 덤벨, 방금 한 덤벨 로우 같이 이렇게 그냥 당기는 게 맞아. 원래 상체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게 맞거든.
네.
이게 맞는데 아까 저기서 그냥 당기는 훈련을 했잖아.
네.
그래서 여기서는 이게 오늘 루틴에서는 여기서는 당기면서 가슴을 좀 들어주세요. 그냥 차라리 뒤로 좀 이렇게 하면 근육 안쪽과 등, 허리 하부까지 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허리를 핀 상태에서 쭉 가서 바로 이게 여기 있지. 이게 닿기 직전까지 가. 이 상태에서 뒤로 당기면서 가슴을 최대한 하늘로 들어줘. 그리고 당겨줘. 배 당겨줘. 이런 식으로 해서 뒤로 좀 살짝 가슴을 들어줘서 하부까지 힘이 들어가게 이렇게 자세를 잡아주면 됩니다.
지금 분들이 착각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게, 전에는 그렇게까지 말라 했잖아요. 근데 그거는 이 루틴에서 오늘은 저기서 운동을 하고 왔으니까.
그 루틴에서, 이 루틴에서는 이걸 해야지 등 안쪽, 바깥쪽, 하부까지 다 먹이는 거야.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걸 잘 모르는 거는 일반인들은 당기면서 팔만 당겨. 등이 안 접혀.
오, 맞아요.
뒤를 봐봐. 이제 뒤를 찍어줘봐. 이렇게 당겨버리잖아.
네.
이렇게 당기면 안 되고 항상 이 어깨 있지.
네.
초보자는 어깨가 내 척추보다 뒤로 이렇게 당겨져야 돼. 당길 때 항상 뒤로. 이제 어깨는 그대로 있고 팔만 오니까 등이 안 접혀지는 거거든. 또 어깨를 뒤로 보내면 자동으로 가슴도 들어지고 등도 수축되는 거야. 어깨를 가면서 뒤로 보내줘야 돼. 일단 그거를 잘해야 돼요. 아무리 해도 안 되고. 그리고 이걸 막 이렇게 붙여야 되냐? 이렇게 해야 되냐? 너무 붙이려고 이렇게 하지 말고 딱 봤을 때 당겨질 때 내가 가장 자연스럽게 당겨진 각으로 그대로 당기면 돼요.
편한 대로.
초보자는 충분하니까 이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궁금한 거 있으면 말씀하시면 제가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운동 끝나면
탱크 컵스. 우리 회원님들은 밀크 코코아 맛을 제일 좋아하시더라고.
요걸 많이 드세요.
우리는 비치를 해놓고 회원님들한테 그냥 드시라고 하니까 이걸 제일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밀코도 괜찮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바이바이.
바이바이.